최근 미국의 고용 지표를 중심으로 이슈가 되고 있는 미국 경제 현황에 대해 바로 챗GPT에게 물어보았습니다. 이에 대해서 챗GPT는 다음과 같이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미국에서 고용 지표는 경제의 건전성과 개인과 가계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통찰력을 제공하기 때문에 중요합니다. 높은 고용 수준과 낮은 실업률은 기업이 근로자를 고용하고 취업자가 일자리를 구할 수 있다는 긍정적인 요인을 의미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경제 성장과 안정성의 긍정적인 지표로 여겨집니다. 이것은 소비자 신뢰의 향상, 소비의 증가, 그리고 전반적인 경제 성장으로 이어질 수 있다고 판단되는 지표입니다. 반면 낮은 고용 수준과 높은 실업률은 경기 침체나 성장 저하를 나타낼 수 있으며 이것은 소비 지출 감소, 경제 활동 감소, 전반적인 경제 위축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고용지표는 청년층, 소수집단, 특정 학력 또는 직무 능력을 가진 계층과 같은 모집단의 특정 요인을 모니터링하는 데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그룹의 고용 데이터를 분석함으로써 정책 입안자는 관심 영역을 식별하고 고용 기회와 결과를 개선하기 위한 목표 솔루션을 구현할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고용 지표는 경제 건전성 및 개인과 가계에 미치는 영향 그리고 경제 성장과 안정을 촉진하기 위해 목표된 개입이 필요할 수 있는 분야에 대한 중요한 정보를 제공하기 때문에 미국의 고용지표는 경제지표 중 중요한 요소로 꼽히고 있습니다. 높은 고용지표와 낮은 실업률은 경제 성장과 밀접한 관련이 있으며 이것은 주가 상승, 소비 지출 증가, 그리고 더 높은 기대 인플레이션을 초래할 수도 있습니다. 이와는 대조적으로 낮은 고용 수준과 높은 실업률은 낮은 주가, 감소된 소비 지출, 그리고 낮은 인플레이션과 함께 불황의 경기 지표가 되기도 합니다. 또한 고용 지표에 따라 달러와 환율도 급변합니다. 고용 수준이 높고 실업률이 낮을 때 미국 경제는 강하고 안정적이라고 여겨지며 이에 따라 달러 수요의 증가로 이어져 달러 가치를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환율도 가치가 상승하게 됩니다. 반대로 고용 수준이 낮고 실업률이 높을 때 미국 경제는 악화되고 불안정해짐에 따라 달러 수요 감소와 달러 가치 하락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와 함께 최근 급등하고 있는 금 가격에도 많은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는 금 가격은 경제적 불확실성과 인플레이션에 대한 대안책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미국의 고용지표가 호조를 보이고 경제가 안정되면 투자자들은 금에 투자할 가능성이 낮아져 금의 가격이 떨어지게 됩니다.
반대로 고용지표가 약해지고 경기가 어려울 때 투자자들은 금에 투자할 가능성이 높아져 금 가격의 상승이 최근처럼 연일 이어지는 현상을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미국의 고용지표는 미국 경기와 달러 환율 그리고 금 가격에게도 큰 영향을 주는 주요 경제 지표입니다. 다만 고용 요인이 생각보다 단순하지 않기 때문에 경기의 변화에 따른 다양한 지표와 상관관계는 복잡하게 얽혀 유기적으로 작동하고 있습니다. 현지 시간 6일 미국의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20만 건을 넘어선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경고하던 미국 고용시장이 식어가는 것으로 나타나면서 경기 침체 공포가 현실화될 수 있다는 분석이 시장에서 이야기되고 있습니다.
6일 발표된 미국의 지난주인 3월 26일부터 4월 1일까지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 22만 8천 건으로 나타났습니다. 블룸버그가 추산한 시장 전망치인 20만 건을 훨씬 웃돌아 세계 경제에 적지 않은 파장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부터 계절 조정 요인이 바뀌면서 전주인 실업수당 청구 건수도 당초 19만 8천 건에서 24만 6천 건으로 대폭 상향 조정되었으며 최소 2주 이상 실업수당을 청구하는 계속 청구 건수는 182만 3천 건으로 나왔습니다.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20만 건을 넘어선 데다 최근 발표된 2월 구인 건수, 3월 민간고용지수 등까지 시장 예상을 깨는 고용지표가 잇따라 발표됨에 따라 미국 고용시장 둔화에 대한 우려가 커질 것이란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주 것을 마지막으로 해서 4주간을 평균하면 주간 신규 신청자는 23만 7,750명이었습니다. 이 규모는 코로나 전 10년간 평균치와 비슷하며 코로나 기간 중반까지 연방정부가 고용보험 미납입자들에게도 특별 실업수당을 주면서 수령자가 3천만 명을 육박했습니다. 최근 미국 기업들은 올해 1분기 30만 명 가까운 직원을 해고한 것으로 집계되면서 그 파장이 만만치 않은 상황입니다. 현지 시간 6일 인사관리 컨설팅 회사인 챌린저 그레이 앤드 크리스마스 보고서에 따르면 미국 기업들이 1월부터 3월까지 발표한 감원 계획은 27만 416명에 달하였습니다. 이는 1년 전 5만 5,496명에 비해 약 4배 증가한 것으로 바이러스 19 확산 초기인 2020년 1분기 34만 6,683명 이후 3년 만에 가장 많은 수치입니다. 지난 3월 한 달간 발표된 감원수는 8만 9,703명으로 2월 수치인 7만 7,770명보다 15% 늘어난 감원 수치입니다. 또한 지난해와 비교해 볼 때도 같은 달 2만 1,387명보다도 319% 증가한 지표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반면 각 기업들의 채용 계획은 2016년 1분기인 2만 6,898명 이후 가장 낮은 7만 638명에 그쳐 경기 둔화의 신호가 들어온 것이라는 의견이 지배적인 상황입니다. 현재 미국 기업의 해고와 감원은 기술 전략 기업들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1분기 기술 기업의 해고자 규모는 10만 3천 명에 달해 전체 해고의 38%를 차지했습니다. IT를 비롯한 실리콘 밸리를 중심으로 하는 테크 기업들이 올해보다 더 많은 인원 감축을 발표하면서 IT tech에 대한 시장의 기대 수익이 크게 미치지 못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테크 기업에 이어 금융회사들도 3만 명의 감원을 발표하면서 업종별로는 두 번째로 많은 인원이 감원 또는 해고를 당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감원의 주된 이유로는 불안한 시장 및 경제 상황이 압도적으로 많았고 비용 절감과 지역별 매장 및 신규 부서 폐쇄 등을 그 이유로 꼽았습니다. 앤드루 챌린저 수석부사장은 2023년 기업들은 신중하게 접근하고 있다며 금리 인상이 계속되고 기업들의 비용 부담이 커지면서 대규모 해고는 계속될 가능성이 높다고 전망하기도 하였습니다. 이렇게 미국 고용지표가 악화되면 될수록 미국 경제와 세계 경제에 악영향을 끼칠 수 있습니다. 고용이 감소하게 되면 소비는 위축되며 경제활동의 감소로 이어집니다. 이는 자연스럽게 소득세 및 각종 세수의 감소로 이어지며 실업을 감당해야 할 정부의 수당 및 복지 예산 집행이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그렇게 정부는 국가의 부채를 증가시켜 경기 부양 정책을 시행해야 하며 높은 실업률과 낮은 경제성장 등으로 이어져 제품과 서비스의 수요가 감소하고 생산과 일자리는 함께 줄어들 수 있습니다. 또한 고용 지표의 감소는 생산 감소와 공급 감소로 이어져 물가 상승 압력을 더 불러일으켜 현재에도 높은 물가 수준인 인플레이션이 더 높아질 수 있습니다. 이처럼 전반적으로 미국 고용지표의 악화는 소비 지출 감소와 세수 감소는 정부 지출 증가와 경제 성장률 저하 그리고 물가, 인플레이션 등 중대한 경제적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현지 시간 6일 미국 증시는 이날 발표된 고용 관련 지표가 시장의 예상보다 나쁘고 미국 경기의 미래 불안감이 커지면서 매도물이 시장에 많이 나왔으며 미국 증시를 끌어내려 동반 하락의 주요 원인으로 지목되고 있습니다. 3월 ADP 전미고용보고서는 민간 고용 확대가 기대치에 훨씬 못 미치는 내용이어서 고용시장의 약화를 보여줬다는 평가를 받았으며 이 때문에 미국을 비롯한 세계 경제의 위축으로 이어질 것이라는 우려를 밝혔습니다. 이렇게 챗GPT와 함께 최근 미국의 고용지표 및 세계 경제 현황에 대한 중요한 소식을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에게 빠른 소식과 정보를 제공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더 좋은 정보와 소식을 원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잇슈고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